잘 살려면 언제나 계곡 정신으로 자신을 낮추고 겸손해야 합니다. 상대를 조심스레 대하면 상대도 부드럽게 변하여 편하게 맞을 수가 있습니다. 세상이 가뭄으로 다 타 들어가도 마르지 않는 곳이 있죠. 어딜까요? 계곡이죠. 계곡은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온 세상이 다 말라도 마르지를 않습니다. 자신을 낮추는 계곡 정신이 가장 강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원천입니다. 곡신불사라. 계곡 정신은 결코 죽지 않고 영원한 것입니다. 나보다 못한 사람이라고 무시하거나 깔보지 말아야 합니다. 노자는 수선리 만물이 부쟁이라, 지극한 선은 물과 같다며 물의 덕을 칭송했습니다. 물은 낮은 곳으로 흘러가며 만물을 이롭게 하면서도 서로 다투지도 않죠. 계곡은 자신을 낮추어서 모든 것을 포용하는 존재입니다. 높은 산은 위험은 있지만 나, 계곡은 낮고 비어있기 때문에 생명을 길러내며 낮춤은 곧 비움이며 비움은 곧 포용입니다. 그래서 자신을 낮출 줄 아는 사람은 타인의 마음을 품을 수 있기 때문에 낮춤이 곧 강함입니다. 부드럽고 겸허한 태도가 가장 강력한 생명력입니다. 이것을 불교식으로 해석을 하면 무아의 실천입니다. 자신을 비움으로써 모든 중생과 하나가 되는 자비심의 발로인 것입니다.